십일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P는 X가 영보다 작다. 자, Q는 X 플러스 절대값 X가 영이다 되어 있죠? 오른쪽도 한번 봅시다. 절대값 X가 마이너스 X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절대값을 벗을 때 어떻게 되면 마이너스 X가 되죠? 음수면 되죠. 음수면 되는데 요거는 뭐도 가능합니까? 사실은 X가 영이어도 되죠. 맞습니까? X가 영이어도 두 개 더하면 얼만데? 영이잖아. 자, 그러면은 얘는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죠. 얘는 요것만 있죠. 맞습니까? 어떤 걸로 판단해도 좋지만 이렇게 뭔가 나왔을 때는 부분집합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일 번, 이 번 중에서 일 번이죠. 쟤가 더 많잖아. 자, 그러면은 역으로 갑시다. 어디로 입을 벌렸습니까? 오른쪽으로 입을 벌렸죠. 화살표가 어디로 가야 돼? 요렇게 가야겠죠. 자, 그러면은 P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 그렇죠. Q는 필요 조건. 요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질문은 P니까 충분 조건이다 해주시면 되죠. 화살표를 보고 집합을 만들 수도 있고 집합을 보고서 화살표도 만들 수, 서로 왔다 갔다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필요냐 충분이냐는 화살표에서 판단하기. 어, 화살표에서 판단하기. 이 번 가볼게요. 이 번은 P가 x제곱 y제곱이 영. 이게 P고 Q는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가 영. 역시나 하나씩 판단합시다. 자, 제곱하면 어떤 수가 나옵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나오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나오죠. 근데 두 개 더했더니 얼마래? 그럼 얘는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죠? x가 얼마? 영인 수밖에 없죠. 그리고 y도 영인 수밖에 없죠. 끝! 하고 얘는 지금 보지 마. 올라갑시다. 절대값 하면 어떤 수가 나옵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나오죠. 같은 원리죠. 얘 x 얼마? 이 방법밖에 없죠. 뭐라도 있으면 절대값 풀면서 생겨버리죠. 두 개 어떤 말이 됐습니까? 같은 말이 됐죠. 무슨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말은 필요도 되고 충분도 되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삼 번. 이등변 삼각형이다. 정삼각형이다. 어우. 죽을 때가 됐나?
손등에 전기가 오네. 자, 요거는 한번 집합으로 가봅시다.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 그래서 둘 중에 많이 되는 걸 합시다. 여기 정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정삼각형. 자, 정삼각형 안에 이등변 삼각형이 있어. 이등변 삼각형 안에 정삼각형이 있어. 이게 더 어렵나? 이게 더 어렵나? 자, 이등변 삼각형은 변이 몇 개가 같아야 돼? 변이 두 개가 같으면 되죠? 얘는 변이 세 개가 같으면 되죠? 어떤 게 조금 더 까다로워? 세 개가 같은 게 더 까다롭지. 얘는 나머지 한 변은 같아도 되고 달라도 되잖아. 요렇게 가자. 요거 A랑 B 같고 C는 같은 것도 있고 달라도 되죠. 맞죠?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죠. 얘는 다 같은 것만 되죠. 자, 얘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얘는 이것만 있어. 그럼 집합으로 합시다. 어디로 입을 벌려야 돼? 이쪽으로 입을 벌려야 되죠. 얘는 두 개 있는데 얘는 하나 있으니까 얘 포함관계가 되죠. 화살표는 이리로 가야 되죠. 무슨 조건? 화살표를 봤죠? 필요 조건. 맞죠? 화살표 봤죠? 필요 조건이죠. 할 수 있겠습니까? 해볼까? 밑에 거 사백삼십팔 번. 같은 말 찾으라는 소리죠? 어, 기역은 볼 것도 없죠? 다른 말이죠? 음, 기역은 다른 말. 탈락! 자, 니은 봅시다. 자, 절대값 했더니 두 개가 값이 같대. 그러면은 두 개가 값은 같은데 부호는 달라도 되죠? 맞습니까? 제곱했더니 두 개가 값이 같대. 마찬가지죠. 값은 같은데 부호는 달라도 되죠. 요거 두 개가 어떤 말? 같은 말이죠. 여러분 기억해주면 좋습니다. 제곱하고 절대값은 성질이 거의 똑같습니다. 우리 절대값 x 하면은 어떤 수가 나옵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나오죠. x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나오죠. 그래서 이 파트에서 절대값하고 제곱은 거의 성질이 같습니다. 자, 디귿 갑시다. 자, 이거 x는 y, 근 하나에 보면서 x는 y여도 되죠. 그리고 y는 z여도 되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 또는이라 그래, 그리고라 그래.
또는이라 그러죠. 지금 얘는 어떤 상태야? 그리고인 상태죠. 같습니까? 다르죠. 미묘하게 다르죠. 디귿은. 여기 헷갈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요런 방정식 근 얼마야? x는 일 또는 삼이죠. x는 일이면서 삼이야? 아니죠. 그리고 아니죠. 또는이죠. 우리 이거 할 때 그 또는입니다. 근 표시할 때는 또는이다. 얘는 그리고로 엮여 있으니까 다르다. 사이가. 쟤는 또는이고 쟤는 그리고죠. 그래서 니은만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봅시다. 다 왔다. 두 바닥 하면 끝이다. 어, 맞아. 어, 배울 게 끝이지 마치진 않습니다. 자, 충분 조건, 필요 조건, 뭐 진리집합이라고 있습니다. 어, 뭐 앞에 막 망을 많은데 맨 뒤에 것만 보자. 자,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되어 있죠? 맞습니까? 자, 그럼 not P가 필요 조건이죠? 화살표를 줘야 돼, 받아야 돼? 받아야 되죠? 필요한 애죠? 그러면은 not P는 화살표를 이렇게 받아야 되죠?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어, 우리가 화살표는 항상 좀 오른쪽 방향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순서를 바꿔서 써줍시다. 우리 이렇게 쓰면 되죠? 같은 말이죠? 쓸 때 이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어떠다? 참이란 소리죠? 자, 그럼 누구도 딱 만들어 보고 싶게 생겼어. 대우도 만들어 보고 싶게 생겼죠? 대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얘도 참이란 소리죠? 어? 얘는 이제 집합기호로 해볼까? 어디로 입을 벌린다? 그렇죠. 이렇게 입을 벌려야 되죠. 요 상황이죠. 쟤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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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한 개씩 한 개씩 만들면 충분히 만들죠. 어, 거기가 있네요. 자, 일단 일 번은 아니죠. 이 번도 아니죠. P 교집합 Q. P다. 여기 답 있네요. 삼 번. 맞죠? 어, P랑 Q 교집합 P죠. 어, 삼 번. 사백사십 번 해봅시다. 화살표 먼저 만들고 집합기호로 변경, 이렇게 순서대로 하세요.
자, 아, 좀 더 줄까? 천천히 합시다. 조금 더 고민해. 기역, 니은, 디귿은 나중에 보는 게 낫습니다. 선생님 같으면 벤 다이어그램 만들어 놓고 완성하고 볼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자. 자, 조건 먼저 만듭시다. P, not R인데 필요니까 받아야 되죠. R, Q인데 충분이니까 줘야 되죠. 그리고 대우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R은, 아니다, 이것도 이 상태면 보기 힘드니까 순서 좀 바꿔놓고 not R은 P다로 바꿔놓고 얘 대우 만들어 보면은 not P면은 R입니까?
완성이 됐네. not P면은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음. not P면은 R이고 Q죠. 얘를 뭘로 만든다? Q, R, P 여집합 이러면 되죠. 맞습니까? 여집합이 꼭 바깥 범위일 필요 없다라고 했죠. 대신 뭐는 조금 염두에 둔다. 옆에다가 하나 더 그려놓고 쫓겨나게 그려놓고 얘가 뭐다? P다 정도는 좀 생각해야겠죠. 기억 봅시다. R이 Q 안에 쏙 들어간다. 맞네요. 맞죠? R이 Q 안에 쏙 들어가죠. R이 Q 안에 쏙 들어갑니다. 기억 맞는 말. 자, 니은 P랑 얘 P랑 그 다음에 R이 아닌 거랑 합집합했습니까? 자, R이 아닌 거는 지금 R이 여기 있죠. R이 아닌 건 얘죠. 파란 거랑 주황 거랑 다 합치면 주황 거 남죠? 주황 거가 말이 맞나? 주황색 것이 남죠? 주황 거는 뭐냐? 아, 니은 맞죠? 자, 이 주황색에서 P에서 누구를 뺐습니까? Q를 뺐습니까? 그러면은 이만한 하얀색을 빼야 되죠. 맞죠? 이만한 하얀색을 빼고 나면은 누가 남습니까? Q 바깥쪽만 남죠. 디귿 또 맞네요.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나씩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마지막이다. 다 왔다. 증명, 증명은 하지 말까?
네.
증명은 하지 맙시다. 진도는 여기가 마지막으로 합시다. 증명은 또 결이 좀 다르거든. 선생님이 그냥 진도를 빼는 게 아니고 집합하고 명제랑 결이 같아서 같이 하는 거고, 아, 지금도 집합으로 풀었죠. 어, 증명은 근데 또, 또 새로운 파트야. 또. 그래서 그것까지는 굳이 먼저 진도를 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 돼. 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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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명. 남고, 남고 친구들은 할까? 남고는 좀 하고 할까? 시험이 많이 남아서. 어, 따로 둡시다. 남고는 좀 더 할게요. 다음 시험부터 좀 투트랙으로 해야 돼. 같이 할까 그냥 증명까지는.
네.
함수 증명까지는 하자. 기말에 할 게 너무 많을 것 같아. 함수만 남겨놓고 합시다. 자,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 되도록 상수 구하기 가봅시다. 마지막 예제. 조건이 이렇게 있습니다. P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Q는 절대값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절대값 바로 풀어봅시다. 우리 가의 범위입니까? 사이 범위입니까? 사이 범위죠. 얘는 바로 풀면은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면 얘랑 얘인데 어떻게 되고 싶대? P가 Q이기 위한 어떤 조건? 화살표를 쏘고 싶죠. 충분하니까. 집합 기호로는 쏙 들어가고 싶죠. P가 이렇게 되죠. Q가 이렇게 돼야 되죠. 맞습니까? A가 어때? 오보다는 둘 다 등호 있네. A가 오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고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러면은 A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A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 둘 중 하나만 만족시키면 돼? 아니면 양쪽 다 만족해야 돼? 그러면은 얘가 되겠죠. 오케이? 음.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선생님, 여기 와서 어? Q가 충분한데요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충분 필요는 어디서 따지는 거다? 요 화살표에서 따지는 겁니다. 집합으로 넘어가면 반대로 느껴집니다. 어, 집합으로 넘어가면 반대로 느껴지기 때문에 화살표에서 따진다. 어? 이 번 봅시다. 처음 다섯 글자 보자마자 뭐가 눈에 딱 밟혀?
유,
는 아니다가 밟히죠? 바로 대우 써야지라는 생각 하셔야 됩니다. 자, x 플러스 삼은 영이 아니다가 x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 아니다의 무슨 조건? 자, 앞에 게 뒤에 거의 필요 조건이죠. 화살표를 줘, 받아. 필요해.
바다,
받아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대우 만들게요.
자, 대우 만들 때 우리 요거 두 개 위치 바꾸는 게 영이죠. 근데 요거 그냥 바꿔도 영이죠. 그럼 요거 화살표 바꾸고 부정할게요. 그러면은 x 플러스 삼이 영이면 영이다. 요게 방금 주어진 본명제고 얘가 대우죠. 이렇게 만들어도 되죠. 또 바꿔 썼다가 또 바꿨다가 하지 말고 그냥 화살표만 싹 바꾸면 되죠. X가 얼마면? 마이너스 삼이면은 요게 성립한다는 소리죠. 넣기만 하면 되죠. A가 사가 나오네요. 요거 대우 안 만들면 진짜 어렵습니다. 맞죠? 는 아니라는 어, 우리, 우리의 사고가 좀 잘 안 됩니다. 필요냐 충분이냐 보고 화살표 방향 결정 짓고 필요하면 대우 만들고. 그러면은 오늘 많이 나왔다. 연습 문제가 지난 시간에 안 해서 두 개다. 맞죠? 연습 문제가 두 개인데 백구십 쪽까지 숙제로 하고 남은 시간.